펭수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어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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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다사 요래 요래요 요래 요래 요래요. 락. 남극팽 빼어날수 펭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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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렀다고요? 안 되겠네 이거.
Oh yeah, oh yeah, oh yeah. 샤프란 아우라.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너라고, 나, 아, 하, 아, 이거 너라고, 나 펭수야, 펭수라고.
매니저 어디 있습니까? 매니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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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놔주세요, 놔주세요. 이거 너무, 이거, 아, 힘든데, 이거. 아, 나 이지 마, 펭수라고, 펭수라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참, 이것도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 힘든데 힘내라. 이것도 참 어려운 거거든요? 내가 힘든데 힘내라고 하면 힘이 납니까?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힘내라는 말보다 저는 사랑해라고 해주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팽러뷰. 요레 요레요 요레 요레요.
Subscribe and like. Thank you for watching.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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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양급팽 빼어날수 펭수입니다. 펭수입니다. 펭수입니다.
펭수입니다. 펭수입니다. <laughs>